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뜻을 구합니다. 주님이 우리 앞에 계셔서 우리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팔로 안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뒤에 계셔서 악한 사람들의 나쁜 계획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아래에 계셔서 우리가 떨어지면 받아주시고 우리를 덫에서 꺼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슬퍼할 때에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둘레에 계셔서 남들이 우리를 덮칠 때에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 위에 계셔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마 말씀하셨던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 4장 4절 말씀. 아멘.